강원도 내 수험생들도 오늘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수능에서도 수학 성적이 입시를 좌우하고 이과 강세 현상도 여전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대학수학능력시험 성적표를 받아든 학생들, 내 점수로 어디를 갈 수 있을지 고민에 잠깁니다.
가채점 한 대로 나와서 좀 다행이다 하는 생각도 있었고, 그래도 조금 성적 보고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고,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통합수능 이 년 차, 역시 수학이 문제였습니다. 올해 수학 만점자는 전국적으로 구백 명 정도, 지난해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국어의 경우엔 어렵긴 했지만 지난해보단 점수가 오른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영어도 일 등급 비중이 지난해 육 퍼센트에서 올해는 칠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해에 이어 올해 입시에서도 이과생들이 문과생들보다 다소 유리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이 충원 합격 마감이니까 그때까지는 그래도 계속 희망을 갖고 기다려보고, 만약에 결과가 이제 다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정시를 생각해서.
다만 대학이나 학과별로 과목별 입시 반영 비율이 다른 만큼 입시 전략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 당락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점수를 명확하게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준 점수와 백분위 두 가지를 놓고요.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이 유리할지.
강원도교육청은 강원도 내 수험생들의 수능 성적을 분석해 이달 이십 일 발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